한 시간 남았으니까 천천히 먹어도 되겠다.
음, 음, 맛있어. 아, 아, 어,
형 안 와요?
밥 먹고 있어.
수업 한 시간 지났어요.
뭔 소리야? 야, 야, 끊어, 끊어! 아, 이거 뭐야?
형 오늘도 결석이었으면 F였던 거 아시죠? 뭐 드세요?
아, 아까 식당에서 먹던 거.
돈까스 드셨어요?
아니,
맞는 거 같은데?
귀신 같은 놈.
자, 다음 주에는 과제 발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저녁 맛있게 드세요.
와, 교수님 세 시간을 풀강을 때리시네. 와, 씨. 형 저녁 먹어야죠.
나 뭐 먹을래?
형 아직도 먹어요?
안 넘어가.
와.
네, 감사합니다. 야, 밥 먹자.
형 근데 밥 먹는 거 느리지 않아요?
아, 하도 오래 씹어가지고 먹을 때마다 턱 아파.
진짜 느리긴 해. 오. 병신.
형 저희가 맞춰서 천천히 먹을게요. 와, 너무 맛있다.
형, 또 시켜 먹자.
음, 어. 아, <laughs> 진짜 맛있다. 뭐야? 음. 와, 여기 이제 알았냐 여기를. 와, 그러니까 미친 거 아니야?
아, 잘 먹었다.
오, 너무 배부른데? 밥 갔으면 저한테 만 삼천 원씩 보내주시면 돼요.
아, 오케이. 더치페이 해야지.
음, 카카오페이로도 보내주셔도 돼요.
오케이.
아, 병일이 형은 다 드시고 천천히 보내주세요.
어, 그래. 병일이 천천히 먹어.
반찬이 없는데?
형, 그럼 이것만 다 드시고 치워주세요. 형, 아이스크림 사줄게. 가자.
오, 예. 빨리 가자, 가자.
국물하고 먹어야겠다.
아씨. 오, 배불러. 씨. 갔다 올게요.
개 씨발.
아, 저 새끼 먹는 거 왜 이렇게 느리냐?
그만큼 많이 먹잖아요.
아이씨, 돼지 새끼 저거. 어?
돼지밥?